오늘 자고 일어났더니 미국 정부가 가구당 $2,000를 꽂아준답니다. 우리 돈 약 270만 원, 정말 공짜 돈일까요? 아니면 독이 든 성배일까요? 그리고 백악관과 연준이 정면 충돌했습니다. 이 정책의 불일치가 내 계좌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오늘 시장을 뒤흔든 5가지 숫자로 파헤쳐드립니다. 가장 먼저 우리를 유혹하는 첫 번째 숫자는 $2,000입니다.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해셋 의장이 관세 수익을 국민에게 직접 돌려주겠다고 공식 발표했거든요. 수입 물가가 올라서 힘드시죠? 그 돈으로 상쇄해드릴게요. 라는 전례 없는 포퓰리즘 정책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숨은 함정을 봐야 합니다. 이 돈이 풀리면 시장은 인플레이션 재점화로 받아들일 겁니다. 결국 뿌려진 현금은 물가를 더 자극하고 우리 지갑을 더 얇게 만드는 부메랑이 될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가만히 있을까요? 두 번째로 주목할 숫자는 3.5%에서 3.75%라는 기준금리 범위입니다. 해맥 클리블랜드 연준 총재가 내년 봄까지 금리 인하는 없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연속 인하라는 장밋빛 전망에 베팅했던 분들에겐 그야말로 날벼락이죠. 정부는 돈을 풀고 연준은 금리를 잠그는 이 엇박자 속에서 기술주들의 valuation 부담은 커지고 달러 강세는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제 공포의 실체를 마주할 시간입니다. 세 번째 숫자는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실업률 4.6%입니다. 고물가와 고금리가 버무려진 독약이 드디어 실물 경제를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노동시장의 냉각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가계소득의 실종을 의미하죠. 연말 쇼핑몰의 북적임에 속지 마세요. 그건 부채를 동원한 마지막 불꽃일 확률이 높습니다. 곧 닥쳐올 소비 절벽에 대비해야 할 때입니다. 네 번째 숫자가 그 증거입니다. 선진국 가계 저축률이 무려 10.7%까지 치솟았습니다. 사람들이 지갑을 닫고 돈을 쌓아두기 시작했다는 거죠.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소비 대신 저축을 택한 겁니다. 이는 역설적으로 내년 경제 성장의 발목을 잡는 거대한 족쇄가 될 겁니다. 유통이나 소비재 섹터에서 현금이 유동화되는 금융 인프라 기업으로 관심을 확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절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숫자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줍니다. 바로 로켓랩의 올해 발사 횟수 20일입니다. 모두가 위기를 말할 때 로켓랩은 뉴질랜드에서 이 첫 번째 미션을 완벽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우주산업이 테마를 넘어 돈을 버는 실적주로 변모했다는 증거죠. 변동성이 큰 장세일수록 국가 인프라와 관련된 우량 우주방산 기업들이 여러분 계좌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결론입니다. 뿌려지는 $2,000는 달콤한 사탕이지만 그 뒤엔 금리 동결과 실업률이라는 쓴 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혹되지 마세요. 화폐 가치 하락에 대비하고 성장이 지속 중인 우량 우주방산 섹터를 눈여겨볼 때입니다. 자본의 겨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살아남는 개미가 결국 부자가 됩니다. 자, 오늘의 전략을 한 장으로 정리해드릴게요. 오늘의 투자 전략 로드맵입니다. 화폐 가치 하락의 대안인 안전자산과 빠르게 성장 중인 우주 인프라에 대한 관심을 높일 때입니다. 혼자 고민하면 늦습니다. 매일 아침 개미구조대와 함께 시장의 급소를 찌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